우와. 으아. 하, 꿈 같다. 진짜 내일이 왔네. 내일이 오네. 아직 실감이 많이 안 나. 이제 내일이면 그때서야 실감이 좀 날 것 같다. 나도 꿈 같아. 나도 너무 꿈만 같아. 나도 너무 꿈 같아. 떨리는 마음보다 설레는 마음이 훨씬 커. 기분이 좀, 좀 이상했지만 그래도 너무너무 좋아. 진짜 꿈만 같겠지? 진짜 꿈 같겠지? 우리 진짜 행복하자. 꽁냥이 꽁냥이 오순도순. 알겠지? 사랑한다. 우리 오래오래 오래오래 서로 사랑합시다. <laughs> 귀여워. 오구 오구 오구. 음. 어이구. 정말? 우와. 어떡해? 진짜 할 거야? 우와. 진짜 그렇게 해줄 거야? 싫어. 그렇게 말하면 내가 더 해주고 싶어. 싫어. 싫어.
어머님, 아버님이 나 싫어하면 어떡해. 그치? <laughs> 어머님, <laughs> 어머님, 사랑합니다. <laughs> 좀 부끄럽긴 하다. <laughs> 히히. 행복하게 해줄게. 가만히 있기만 해. 내 사랑. 우리 평생 애틋하자. 지금 이 감정들 잘 간직하자. 알겠지? 진짜 행복하게 해주겠어. 후회하지 않게 해주겠어. 사랑해. 많이 많이 사랑해. 우린 참 애틋해. 너무 애틋해. 오늘도 내일도 내일 모레도 앞으로도 평생 많이 많이 사랑한다. 오늘보다 내일 더 많이 사랑해. 사랑한다. 우리 행복하자.